EV 전기차들에 대한 비교 영상들이 많지 않은 것 같아 자세히 안내를 해드리고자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EV3, EV6, EV9까지 각 모델의 가격과 제원, 특징을 상세하게 분석해드리고 가장 저렴하게 계약할 수 있는 방법과 혜택들까지 모두 안내해드리니 본인이 누릴 수 있는 모든 혜택을 꼼꼼히 챙기셔서 어떤 모델이 여러분에게 적합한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렴한 견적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영상 하단에 상담 링크를 남겨드립니다. 링크를 클릭해 상담 접수를 해주시는 분들께는 총판만의 차별화된 최적의 견적을 약속드리겠습니다. 기아는 전기차 모델을 다양하게 출시하면서 고객님들의 차량 선택지를 넓혀주고 있는데요. 전기차들은 국도보조금과 지자체 보조금 외에도 고속도로 통행료가 50% 감면되고 공영주차장 이용 시 50% 감면 혜택이 있습니다. 취득세의 경우 40만원 이하인 경우 면제이며 개별 소비세액은 300만원 이하인 경우 전액 감면됩니다. 전기차 보조금은 주행 성능이 좋은 전기차일수록 혜택이 늘어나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주행거리가 길고 충전 속도가 빠른 전기차는 최대 30만원의 추가 혜택을 제공하고 차량 정보 수집장치, 탑재 차량 구매 시 배터리 안전보조금 20만원도 지급될 수 있습니다. 친환경 자동차 혜택을 받으며 취등록세 140만원 감면, 자동차세 할인 혜택 등 정말 다양한 혜택들이 있으니 꼭 놓치지 마시고 모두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설명해드리는 EV 시리즈 세 가지 모델은 성능, 주행거리, 가격, 크기 등에서 차이가 있어서 각각의 장단점을 먼저 간단히 요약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EV3입니다. 출시를 곧 앞둔 따끈따끈한 차량이죠. 전기차치고 저렴한 가격과 깔끔한 디자인에 소형 패밀리카로도 가능한 SUV이기에 많은 관심을 얻고 있습니다. 좀 더 자세히 설명드리자면 콤팩트 전기 SUV로 소형차를 원하시는 고객님들에게 적합한 모델이며 가격은 보조금 적용 전 약 3,500에서 4천만 원입니다. 기본적인 제원을 말씀드리자면 배터리 용량 50kW, 최대 주행거리 300km, 출력 150마력, 0부터 100km/h 가속 8.5초인데요. EV3의 장점이라고 하면 롱 레인지로는 1회 충전으로 상온 기준 시내 주행만 할 경우 556km까지 주행 가능하며 저렴한 가격대로 작고 민첩한 핸들링을 들 수 있겠습니다. 7월 출시 예정으로 많은 분들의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EV3의 단점은 적재 공간이 적다는 것과 고속주행이나 장거리 운전 시 고급 세단에 비해 주행감이 떨어진다는 것이죠. 다음으로는 EV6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기본적인 제원부터 말씀드리면 배터리 용량 77.4kW, 최대 주행거리 500km, 0부터 100km/h 가속 5.2초. EV6의 장점이라고 하면 세련된 익스테리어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1회 충전으로 약 500km를 주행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빠른 제동 능력과 뛰어난 가속력에 국내 및 해외에서 이달의 차로 연속 선정될 만큼 안정성과 인지도 면에서 최고라 할 수 있습니다. EV6의 단점은 스포티한 디자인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차량의 넓이와 적재 공간이 조금 아쉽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은 EV9입니다. EV9은 대형 전기 SUV인데요. 그만큼 가장 큰 크기와 강력한 성능을 자랑하죠. 가격도 약 7,500만원부터 8,500만원으로 이전 모델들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가격인데요. 기본적인 제원을 살펴보겠습니다. 배터리 용량 90kW, 최대 주행거리 600km, 출력 400마력, 0부터 100km/h 가속 5.5초. EV9의 장점은 15분의 고속 충전만으로도 210km를 주행 가능한 배터리가 장착된 것인데요. 완충할 경우 총 700km 이상을 갈 수 있어서 전기차들이 공통적인 단점인 장거리 주행에도 아무런 제약이 없습니다. 확실히 차별화된 성능인 것 같습니다. 또한 7인승이기 때문에 가족이나 친척들까지 모두 탑승해도 편안하게 탈 수 있다는 것과 고급 소재와 첨단 기능이 적용되어 있기 때문에 최고급 차량의 느낌을 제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단점은 그만큼 가격이 많이 비싸다는 것이겠죠. 이쯤에서 뭐 한 가지를 빼먹은 것 같지 않나요?
그런데 전기차는 보조금이 나오지 않나요?
라고 질문하시는 소리가 들리네요. 네, 맞습니다. 국가에서 주는 국고 보조금과 지역에서 주는 지자체 보조금이 따로 있는데요.
지자체 보조금은 지역마다 다르며 수도권의 경우 150만원부터 경상남도의 경우 1140만원까지 가격 편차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보조금을 적용하고 나면 가격 부담이 큰 폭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오너님들은 당연히 두 보조금 모두 무조건 챙기셔야겠죠? 하지만 보조금은 매년 예산이 한정되어 있기에 소진되기 전 빠르게 서두르셔야 합니다. 보조금에 대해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영상 하단에 댓글로 남겨드린 상담 링크를 통해 편하게 상담 접수해주세요. 다음은 각 모델별 비교 정리입니다. 가격은 지자체 보조금 편차가 크기 때문에 평균적인 가격으로 안내드리니 참고해주세요. 1. 보조금 적용 시 평균 가격. 가장 경제적인 모델은 EV3로 가격은 약 3천만원 전후입니다. EV6는 3천만원 후반이며 EV9은 약 6천만원 중후반입니다. 2. 배터리 용량 및 주행거리. EV3는 50kW 배터리 300km 주행, EV6는 77.4kW 배터리 500km 주행, EV9은 90kW 배터리 600km 주행. 3. 출력 및 성능. EV3는 150마력 0부터 100km/h 가속 8.5초, EV6는 320마력 0부터 100km/h 가속 5.2초, EV9은 400마력 0부터 100km/h 가속 5.5초. 4. 공간 및 실용성. EV3는 콤팩트 SUV로 적재 공간 제한, EV6는 크로스오버로 스타일 중시, 적재 공간 제한, EV9은 대형 SUV로 7인승, 넓은 실내 및 적재 공간.
그래서 어떤 차를 타야 하냐고?
EV 시리즈 중 어떤 모델이 오너님들에게 가장 적합할지 추천해드리겠습니다. EV3는 도심 주행과 경제성을 중시하는 분들께 최적입니다. EV6는 고성능과 세련된 디자인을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EV9은 최고의 성능과 넓은 패밀리카를 원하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기아의 EV 시리즈를 살펴보면서 각 모델의 특징을 이해하고 정보를 수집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중에 가장 중요한 것은 차량 구매 방식입니다. 차량 계약 전 장기렌트, 리스, 할부에 대한 충분한 이해 없이 계약이 이루어진다면 엄청난 손실을 부담하실 수도 있습니다. 좋은 차, 나에게 맞는 차를 고르는 것만큼 어떤 방법으로 차량을 소유하느냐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차량업에 오래 몸담으면서 느낀 것이 어떤 방법으로 차량을 소유하냐에 따라 개인이 느끼는 가격 부담의 차이가 크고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만족도가 나뉘기도 합니다. 특히 전기차는 빠른 기술 발전으로 감가상각이 빠르게 이루어질 것이고 차량을 바꾸는 주기가 점점 빨라질 것이기 때문에 고민을 더 많이 해보셔야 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자차 구입보다는 장기렌트나 리스가 매우 유리한 선택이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도 장기렌트를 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만큼 차량을 소유하는 트렌드가 자차에서 장기렌트나 리스로 넘어온 것은 사실입니다. 최근 많은 분들이 자차가 아닌 대여차, 즉 장기렌트나 리스를 선호하는 이유를 아시나요? 장기렌트는 초기 비용이 0원입니다. 매달 일정한 렌트비만 지불하면 되는 형식입니다. 또한 정비, 보험 등 관리 유지 비용이 렌트 비용에 포함되기 때문에 금전적 부담이 줄어들고 이용이 편리합니다. 요즘에는 경기가 좋지 않아 할부를 한다고 해도 기본 이자율이 6% 이상인데요. 가격 부담을 조금이라도 더 줄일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다가옵니다. 또 다른 이유들도 많은데요. 일단 빌려서 타는 차량은 감가상각에 걱정이 없죠. 요즘은 성능과 디자인 모두 뛰어난 차량들이 계속해서 나오기 때문에 감가상각이 빠르게 이루어지는데요. 장기렌트를 이용하면 감가상각 걱정도 없고 계약기간 종료 후 차량 반납과 인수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최신 모델 차량으로 교체를 하는 것도 자차보다 훨씬 수월하고요. 원하는 차량이 있다면 장기렌트로 몇 년 가볍게 타보고 후속 모델을 결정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재산세 및 각종 세금 인상이 없습니다. 보험도 렌트사명으로 가입되어 있어서 실수로 사고가 난다 하여도 보험금 인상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월 렌트료는 차값 총액이 아닌 잔존가치, 즉 계약기간 만료 후 차의 시세만큼의 금액을 뺀 가격에서 월로 나누어 책정되기 때문에 할부에 비해 매월 고정비가 엄청 저렴합니다. 말 그대로 초기 비용 전혀 없이 저렴한 월 고정비만으로 차를 운행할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같은 차라 할지라도 계약 방법에 따라 혜택과 월 지출 비용이 많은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 하지만 인기가 많은 차량들은 출고 기간이 정말 길죠. 3개월도 긴데 종종 6개월에서 1년이 넘어가는 차량들도 있습니다. 이럴 경우 저희 총판을 이용하시면 신차를 대기 없이 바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물론 세금 혜택도 적용되며 저희 총판만의 한정적인 비공개 프로모션들을 추가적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영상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상담 링크를 통해 상담 접수해주시면 수십 개 업체의 최저가 견적을 면밀히 비교하여 총판만의 차별화된 견적을 내어드리겠습니다. EV 시리즈를 가장 좋은 혜택으로 받을 수 있도록 빠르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